칠 연승인데 칠 승 일 패인데 지금 일 패가 맨 처음에 덱 잘못 골랐을 때 바로 나간 거, 그거는 맨 처음에 방송 켜기도 전에 일 패한 거잖아요. 할 수 있습니다. 십 연승. 어려운 미션은 맞아. 하나가 삼 지 지금 딱 보이죠? 하이트 윈도우 이 지 일 지. 어? 네모나이. 네모리가 너무 좋은데 이거 이겼는데요? 일단 볼게요. 오, 센트파크 나이스. 스냅 치죠? 레모리아에 곰 내고. 근데 마음 같아서는, 마음 같아서는 센트럴 파크에 내고 싶어. 근데 상대가 덱이 뭔지 몰라서 파괴deck이면 망하거든요. 그래서 레모리아에 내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파괴deck만 아니면 진짜 맛있는데 안전하게 갑시다. 그게 레모리아에 곰이 맛있겠어요. 나도 그렇게 생각해. 하, 근데 욕심 같아서는 센트럴 파크 하는 거지. 레모리아 가, 가야 돼. 안 재밌으면 콜. 안 재밌으면은 레모리아 가야지. 딱 상대 거 안 보이게 하고요. 이제 코스모로 빵! 연두는, 하, 연두는 내지 맙시다. 코스모만 내는 게 안전하게. 상대가 무슨 덱인지 알면 좀 하겠는데. 처음 파괴deck 나이스. 삼지로 일번이 삼지로 나이스. 끝났죠? 이겼어. 이제 뭐, 뭐 마음대로 해도 이기는데? 뭐 일찍 쓰든 이짓 로키를 하든. 사연승. 우리 한국분인데 고수분이죠. 런던 연속으로 뜨기 이김. 킨젯 삼지. 이건 이긴 것 같은데 케이블 때문에. 살짝 눈치 보면서 스냅을 한번 칠게. 상대가 또 케이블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. 케이블 안 했다. 나 와, 너무 맛있다. 나이스, 나이스. 케이블 또 키티까지. 어! 그 중에서 케이블만 골라서 버리는 게 열받네요. 자리가 없다. 상대 덱 네 장. 스노가드 컷. 안젤라 컷. 이겼어요. 일찍 코스모 내면 상대 못 이겨요. 일찍 코스모에 이지 키티 내면 코, 코스모가 전부 다 되니까 못 이겨. 오연승. 오늘 또 유비 약사. 참, 어떻게 어? 랭커들을 유비라고 생각합니까? 뭐야? 데스 영역? 상대 키티 덱? 데스 영역에 제프 말고 들어올 게 없어요. 화이트 윈도우 내면 이겼죠. 이지는 무조건 이겼고. 여러분 일도 화이트 윈도우 안 쓰십니까? 화이트 윈도우 너무 제-, 좋은 카드예요. 아일랜드는 별론데요. 상대가 두 장 내면 조금 별론데 아일랜드요? 한 장밖에 안 냈네요. 어, 미즈마블.
상치만 조심하면 될 것 같아요. 사턴 케이브 버리죠. 자리 채우는 거 힘드니까. 매직 있을까? 매직 저 덱에 매직 쓸까요? 매직 안 쓸 것 같은데. 레드. 이지의 데스의 영역인데 블랙 윈도우. 레드가 아무거나 변해 좋아요. 가드도 좋고 제프도 좋고 다 좋아. 글래디에이터 빼고 다 좋은 것 같아요. 제프샷. 지금 할 수 있는 게 스태처랑 다크호크밖에 없죠. 일지 다크호크 나올 거고 삼지 스태처 나오겠는데, 아니면 일지 음, 저 다크호크잖아. 다크호크의 스태처, 삼지 스태처. 역시 샷. 와, 스태처 공일 업 된 거 좋긴 좋네요. 육 연승인가요? 제프는 일찍 고정이죠. 일단 제프가 진짜 좋은 카드인 것 같아. 어, 안젤라 조금 힘듭니다. 포유스 상대가 갈 수 있고, 엑스맨션에서 뭐 나올지 모르겠다. 엑스맨션을 보고 스냅을 칠게요. 포유스는 좋아요. 엔시 컬러 뭐 뒤통수 치기 딱 좋은 카드들이죠. 알리오스 너 뭔데? 그리고 나이스. 연스냅 갈게요. 칠 연승. 사카르. 사카르 아무거나 다 나가더라. 노키 빼고는 다 좋은 것 같아요. 오, 좋. 이건 별론가? 센트 저 뭔데? 어나이 우와 뭐지? 칠 연승에서 나한테 이런 실언을 준다고? 서순까지 완벽하게 나왔네 상대. 이거 일 턴 피드예요. 일 턴 피드가 이렇다고 할 수 있어요. 한번 해봅시다. 상대 스냅을 안 쳤잖아. 한번 해봅시다. 스냅 치면은 런 하겠는데 스냅 안 쳤으니까 한번 해볼게요. 화이트 윈도우. 상대는 스킬이 있는 화이트 윈도우. 헐크 한 개는 가져가죠. 상대 스냅이죠. 이거 삼지 고블린 넘어온다. 어차피 상대도 언아이 빠졌으니까 그냥 보죠. 로키 쓸 거니까. 봅시다. 한번 봅시다. 상관없어요. 상대 이지 후드 맞아요? 삼지 후드를 냈어야 되지 않나? 저거는 실수인 것 같은데. 이거 어 머리 아프네. 어나일 안 나왔어. 여기까지만 볼게요. 상대가 지금 한 장을 더 바꾼 거 알고 있어. 근데 한 장 바꾼 걸 안 보여주고 어나인 척 한번 하자. 오케이, 됐다. 이겼다. 스냅 칠게요. 당당하게 빨리 스냅샷. 나가, 나가줘. 나 이거 한 장 어나일이하고 일부러 안 보여줬잖아. 당당하게 턴을 이깁니다. 어나이면 이겼잖아. 나가. 누구죠? 내 이블로 한 장까지 안 보여줬잖아. 지의 화이트 윈도우. 오케이. 나이스.
To be continue.